네, 안녕하세요. 어, 공팔학번 황인범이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이 짧은 이십 분 동안 제가 어떤 의미 있는 얘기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부디 이 시간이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의미가 있길 바랍니다. 네, 오늘 제가 가져온 주제는요, 인턴으로 시작해 최연소 임원으로 살아가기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자극적인 주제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이 카피를 좀 뽑아봤는데 여기에 맞는 좀 강의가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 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저의 친구가 이렇게 공팔학번에 밑줄을 꼭 쳐라라는 피드백을 줬어요. 간접적으로라도 이렇게 너의 나이를 밝힐 수 있는 기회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이 너의 나이를 오해할 것이다. 이런 피드백을 줘서 제가 공팔학번 황인범입니다 라고 이렇게 밑줄을 쳤습니다. 어, 저는 현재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비즈니스를 메인으로 하고 있는 와디즈라는 회사에서 영업총괄이사 씨에스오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팔 년간 수많은 스타트업들과 함께하면서 성장하고 있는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 그리고 실패한 사람들, 제 주변에 그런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많이 들어오고 접하면서 제 나름대로도 이 많은 인사이트들이 축적되어 있는 사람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중에도 최연소 임원이라는 그 타이틀로 살아가면서 어떤 고민들을 하고 있고 또 어떤 집중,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와디즈라는 회사에 이렇게 눈을 관심을 갖게 된 그 여러 가지 계기가 있었는데요. 그 계기 중 가장 큰 에피소드를 하나 먼저 소개하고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모 대기업 면접장에서 이천십사 년도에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상사가 늦게 퇴근하면 어떻게 할 건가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질문을 받고 그 자리에서 정말 화가 많이 났습니다. 어이가 없었어요. 근데 왜 화가 많이 났고 어이가 없었냐면요. 어, 그 현장에서 저와 함께 면접을 보고 있는 이 지원자분들도 이 질문에 애써 최선을 다해서 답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 모습에 어이가 없었고요. 그리고 아, 내가 십 년 후에 나의 다음 세대의 인생의 후배들 앞에서 그들을 채용해야 하거나 내가 그들 앞에서 면접을 봐야 할 기회가 생긴다면 면접관으로서 이 질문을 똑같이 하고 있겠구나. 십 년 뒤에 나의 모습이 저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화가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질문에 답변을 어떻게 했냐면요. 왜 그런 질문을 하십니까? 질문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대단하죠. 그쵸? 아, 아주 패기가 넘치는 그 이십 대 중반의 제 시절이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당연히 탈락이었어요. 근데 그 당연한 탈락이 저의 인생에 큰, 어, 변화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다른 시야를 갖게 했고 또 다른 생각을 하게 해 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조금 더 좋은 사람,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그때 많이 커졌던 것 같아요. 어, 당시에 이제 스타트업이란 단어를 처음 접했을 때 이게 뭐야? 요즘이야 이제 최근에 이제 드라마가 종영이 되면서 스타트업이라는 그 단어는 저희 어머니도 아는 단어가 되었어요. 엄마, 스타트업이 뭔지 알아? 라고 물어보니까 뭐 네가 하는 게 스타트업 아니야? 드라마에서 너랑 비슷한 애들 나오던데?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게 정답이에요. 이젠 저의 부모님 세대도 스타트업이라는 단어를 아주 생소하게 느껴지지만은 않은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제가 이 스타트업이라는 단어를 접했을 때 무엇인지는 정확히 몰랐지만 대충 느낌 정도는 간직했었던 것 같습니다. 마치 이런 느낌이었어요. 어, 칸막이가 없고 오픈된 공간에서 같이 일하고 협업하고 나와 비슷한 또래의 동료들과 프로젝트를 논의하기도 하고 앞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함께 나누는 이런 장면들, 이런 것들이 제가 상상했던 스타트업의 그 모호하고 약간 머릿속에 추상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모습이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 와중에 이런 아까 그 상사는 상사가 늦게 퇴근하면 어떡할 거야 라는 그런 질문을 받고 나서 시야를 스타트업에 돌린 이후에 어, 어떤 채용 공고를 하나 이렇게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이제 와디즈의 채용 공고였는데요. 이런 타이틀이었어요. 우리 회사에서 마음껏 일하고 싶은 사람을 찾습니다. 이렇게 모니터 두 개의 사진을 딱 띄워놓은 다음에 마음껏 일하고 싶은 사람 찾습니다라고 공고가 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이제 햇수로 팔 년 동안의 시간 동안 저는 정말 마음껏 일했습니다. 인턴으로 합류해서 다섯 명이 구성원이었던 이 회사가 어 제가 그때 인턴으로 합류를 해서 정산도 담당했고 계약도 했고 총무도 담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신문방송학을 졸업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저희 대표님께서 엄청난 의사결정을 해줍니다. 자, 이제 네가 홍보와 마케팅을 담당해보자. 왜죠? 신문방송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이유죠. 근데 스타트업에선 가능한 일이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제가 어 그 무렵에 회사가 한 스무 명 정도로 커졌고, 제가 여기 장표에 괄호에 저와 그 당시에 함께 했던 저의 팀원들의 숫자를 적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두 명으로 어 어떻게 보면 팀을 리드하는 역할을 하기 시작하면서 제가 이후에 어 크라우드 펀딩을 교육하고 컨설팅하는 직무를 맡게 되었고, 그때 팀장으로 일을 하면서 한 열다섯 명 정도까지 직무를 어 계속 조직을 키워왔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는 아예 어 본격적으로 영업 조직이라는 걸 신설을 해서 영업 총괄 실장 이사가 되었고, 어 작년 한 해 동안에는 제가 영업 총괄 역할과 더불어서 오프라인 사업도 총괄하는 역할을 겸직으로 역할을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와디즈가 삼백 명 정도 되는 회사로 컸는데요. 약 팔 년의 시간 동안 어 저는 이제 현재 사업 총괄 역할을 하면서 어 조직원 약 칠십 명 정도의 구성원의 팀을 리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마음껏 일해왔겠죠. 그리고 여전히 정말 마음껏 일하고 싶은 그 욕구가 아주 충만합니다. 오늘의 주제가 인턴으로 시작해서 최연소 임원으로 살아가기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자극적인 주제일 수도 있겠는데요. 제가 최연소 임원이다, 와디즈 정도 한 삼백 명 정도 되는 이 규모 있는 스타트업에서 임원으로 일한다고 하니까 아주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해요. 연봉이 얼마예요? 돈 많이 벌어요? 많이 벌 것 같은데? 주식은 얼마나 받았어요? 와디즈 상장하면 돈 많이 더, 더 많이 버시겠네. 그 주식 저도 살 수 있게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진짜 당신이 임원이라고? 팀장 아니야? 팀장이 임원은 아닌데? 뭐 이런 질문들을 제가 항상 마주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임원, 최연소 임원이라는 타이틀, 이 워딩을 제가, 어, 포털에서 검색을 좀 해봤어요. 근데 실제로 거의 뭐 매달, 매주 최연소 임원이 누가 되었다라는 그 회사의 소식들은 실제로 미디어에서 많이 다뤄지는 소재더라고요. 아마 화제의 인물 혹은 이 오래된 회사들이, 어, 이 전통의 관습을 깨고 새로운 무슨 혁신의 그런, 어, 의미로서 최연소 임원이라는 그 워딩을 보도기사로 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임원의 역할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요즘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임원의 역할이 무엇일까를 봤을 때 현상 유지는 아니겠죠. 최연소 임원을 보임을 했는데 그 사람이 현재 우리 회사가 잘 되고 있으니까 그, 그것만큼만 잘해줘 라고 해서 신규 임원을 보임하진 않겠죠. 혁신이고 성장을 위해서 그 사람을 보임하는 것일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건요, 임원의 존재는 성장에 있습니다. 저는 이 성장이라는 그 단어를 가지고 늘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고 있고, 또 이러한 고민들을 동료들과 나누면서 여러 가지의 일들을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그 중에 제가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어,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저와 같은 사람, 어떻게 보면은, 음, 젊고 그리고 어떤 한 회사에 작을 때부터 합류해서 나름 삼백 명 이상의 규모의, 규모가 만들어진 회사에서, 어, 임원의 역할을 하고 있는 젊은, 어, 임원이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사고의 확장을 위해서 이 강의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제가 집중하고 있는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바로 역할입니다. 그리고 부제로 닥치고 리더십이라고 써놨죠. 리더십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 리더십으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서 고민을 아주 많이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 리더십이라는 역할, 리더의 역할을 하게 된 이 시간 동안 굉장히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처음에 홍보 마케팅 역할을 하게 되었을 때는 단일 기능의 리더로서 어, 규모도 크지 않고 소수의 구성원들과 하나의 파트를 담당하는 파트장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일 년, 이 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는 어, 영업 조직의 세 개 팀을 관리하는 단일 기능의 다수팀 리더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요, 영업 조직 여섯 개 팀과 제휴, 전략, 신규 사업, 교육, 비투비 마케팅, 다기능 다수팀의 리더의 역할을 하면서 영업 총괄 이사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해왔던 이 고민들의 그 생각을 한번 이렇게 깔때기로 표현을 해봤어요. 과거에 처음 합류했을 때는요, 동료와 잘 지내는 것, 내 옆에 있는 동료들과 함께 잘하는 것에 집중했다면, 팀장이 되고 파트장이 되었을 때는 우리 팀이 잘하는 것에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업 총괄 이사로서 역할을 하는, 그러니까 기업의 한 임원으로서 역할을 하게 되면서부터는 회사 전체의 성과, 회사가 어떤 신규 사업을 펼쳐나가야 하는지, 경영진의 한 명으로서 경영 역량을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 것인지, 큰 그림을 그리고 의사결정도 크게 하려면 나는 어느 정도의 지적 수준을 갖춰야 하는지, 시간이 지날수록 저의 역할이 바뀜에 따라서 제가 계속해서 하고 있는 고민들도 달라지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저희, 저와 함께하는 팀장님들에게 이런 선언을 했어요. 저희는 이 성장 선언이라는 걸 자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성장 선언이라는 것을 하면서 이렇게 썼습니다. 그로잉하는 조직에 걸맞게 돈, 돈 냄새 찾아다니는 리더가 되겠습니다. 새로운 시장을 제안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규 시장 개척, new business를 와디즈에서 제가 제안하고 실행해 나가는 씨에스오가 되겠습니다. 라는 이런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이상 이거를 하기 위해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겠죠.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명확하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의 대부분은 제가 하지 않고 팀장님들이 해야 될 역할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팀장들이 존재하는데 팀장들이 해야 할 역할이 있고 임원으로서 씨에스오가 해야 할 역할이 있는데 그걸 제가 하는 게 이번에 집중해야겠다라는 포인트였고, 아, 무엇을 하더라도 역할을 정의 내리는 것은 매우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최근에 들어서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돈을 많이 버는 것 물론 중요하죠. 실제로 어, 다섯 명이던 회사 시절에 합류해서 인턴으로 합류해서 지금 회사의 어떻게 보면 최고 리더십 중에 한 명이 되어 있는 이 상황에서 돈을 적게 벌지는 않아요. 그런데 돈을 많이 버는 그 행복보다 내가 느끼는 더 큰 기쁨은 저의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다라는 그 징표를 기회와 역할이 확장되면서 느끼고 있다라는 그 포인트인 겁니다. 만약에 저에게 어, 더 이상 기회와 역할이 주어지지 않는다면 저도 새로운 길을, 길을 모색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가 집중하고 있는 첫 번째 포인트인 역할, 역할 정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요. 어떤 순간에 무엇하든 그 역할을 정의 내리는 것부터 시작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해야 할 것과 하지 않아야 될 것들, 그 말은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조금 더 명확하게 생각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두 번째는 변화입니다. 어, 아주 식상한 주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통 뭐 변화를 즐겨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학교에서도 그리고 어디 가서도 어떤 프로젝트를 해서라도요. 어, 그래서 조금 다른 얘기를 가져왔어요. 나의 역할은 언제든 달라질 수 있다라는 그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보거나 어떤 영상물을 보게 되면 항상 거기에 나와 있는 저에게 좀 감명 깊은 대사들이나 내용들을 필사를 하거나 잘 기록을 해둡니다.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 지정생존자라는 드라마에서 어, 모 장관이 갑자기 대통령 역할을 수행해, 수행하게 되어야 하는 그 시기에 옆에 있는 참모가 이런 얘기를 해줍니다. 때로는 예상 못한 자리에서 몫을 해야 할 때가 있지요. 그때가 지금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은, 이런 기회는 아무에게나 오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주면서 대통령 역할을 잘 수행해 나가야 된다라는 역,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 영문으로 이렇게 써 있었어요. 사실 대본에. Circumstance makes the man. 상황이 사람을 만든다. 제가 앞서서 저의 소개를 했을 때 씨에스오 역할뿐만 아니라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그리고 올 사월 달까지 제가 오프라인 사업을 총괄하는 역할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다른 일을 해왔거든요. 근데 이 겸직을 하면서 느낀 바들이 꽤 많습니다. 저희 대표님이 상황이 사람을 만든다라는 느낌으로 비슷하게 얘기를 했어요. 갑자기 저를 부르시더니 야, 이제 너가 해야 할 때가 되었어. 근데 제가 과거에 네가 홍보를 해야 되겠어 라고 말했을 땐 제가 왜요? 너 신문방송학과였잖아. 그 얘기 때문에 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작년 초에 이제 너가 해야 될 때가 되었어 라고 말했을 때 저는 어떻게 답변했냐면요. 할 줄 몰라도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거죠. 그럼 그 하던 대로가 뭐냐에 대해서 이제 풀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프라인 사업 총괄을 해야 된다라는 그 롤을 맡게 되었을 때 저희 공간 와디즈라고 하는 오프라인 이 공간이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어, 사진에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어, 아주 오래되고 비어있는지 오래된 건물이었습니다. 이 건물을 탈바꿈하는 그 시점부터 제가 오프라인 사업 총괄을 하게 되었는데요. 역시 역할을 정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에 내가 오프라인 사업을 총괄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에 대한 정의를 내렸습니다. 세 가지였습니다. 기존 와디즈가 하고 있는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온라인 비즈니스, 온라인 사업과 긴밀하게 오프라인을 연결하는 역할. 어느 시점에서도 항상 옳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집중력을 갖는 것. 그리고 빠르게 안정적인 신생팀을 구성하는 것. 팀빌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세 가지를 내가 잘하면 오프라인 사업을 끌어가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달라지는 환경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한다라는 건 변할 수 있지만 리더십으로서 해야 할 역할이 크게 달라지지 않고 본질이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멋진 공간을 만들게 되었죠. 되게 멋있죠? 네, 이렇게 멋진 공간을 만들면서 이제는 나름 성수동에 이 위치한 공간 와디즈에, 와디즈 오프라인 사업 공간 와디즈에 주말 평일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름 스타트업의 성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멋진 팀원들을 채용하고 또 함께 영입을 시켜서 어, 멋진 팀을 초기에 구성해서 빠르게 이 공간 와디즈 팀도 어, 조기에 안착시킬 수 있는 역량도 제가 또 한번 어, 입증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포털에서 공간 와디즈라는 와디즈 오프라인 사업을 검색을 하면 생각보다 되게 많은 긍정 키워드들이 나타납니다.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어, 만들었던 동료들과 함께 만들었던 결과물들이 최근에 어, 빛을 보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름의 자부심을 좀 갖고 있습니다. 일 년간 이렇게 새로운 사업을 또 이끌어가면서 무, 물론 기존 사업도 계속 해왔겠죠. 모험이 한 세 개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그때 많이 했습니다. 어쨌든 일 년간 이렇게 새로운 사업을 이끌어가면서 또 다른 방식으로 저의 리더십을 실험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다시 내가 새로운 역할을 해야 할 때 언제든 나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열린 마음과 그리고 더 잘할 수 있는 용기와 배포를 얻게 되었습니다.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요. 주어진 변화를 즐겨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때로는 그것이 내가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기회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어진 변화가 내 미래의 어떤 순간을 위해서 만들어진 기회라고 생각하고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공 경험은 이렇게 하나하나 쌓아가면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는 어떤 변화가 기회일지 아닐지를 판단해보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인지 아닌지를 판가름하는, 어, 하나의 요소가 되겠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 제가 와디즈의 영업총괄이사 임원으로서 집중하고 있는 세 번째 포인트는 사람입니다. 어, 저는 정말 저의 동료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제가 과거에 정의했던 동료의 의미는 내가 이끌어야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왜 이끌어야 할 사람들이었냐면요. 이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게 제가 한 오 년 전 저의 모습이에요. 지금이 더 낫다라는 평가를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오 년 전에 저도 부족했지만 저와 함께 하고 있는 저의 팀원들이 대부분 신입사원이고 경력도 부재하고 그리고 회사 생활을 해보지 않은 멤버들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들에게 내가 A부터 Z까지 이끌어야 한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을 가지고 살았던 것 같아요. 내가 지침을 줘야 되고 어떤 direction을 줘야지만 움직이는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요. 현재 제가 정의하고 있는 동료의 의미는 좀 다릅니다. 오히려 임원으로서 회사에 좋은 의사결정을 하고 회사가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나를 있게 해주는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함께 성장해가는 사람들로 제가 지금 동료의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어, 운이 좋게도 가끔씩 이렇게 강연을 하거나 방송에 출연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울산 엠비씨에 출연해서 저에게 그 앵커분이 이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진짜 어려운 시기에 어떻게 보통 극복을 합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제가 어, 저도 놀랍게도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제가 현명하게 이 위기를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좋은 동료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라는 얘기를 했더라고요.
아, 항상 이렇게 일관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다는 것에도 매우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만큼 좋은 동료들이 정말 주변에 존재한다라는 이야기니까요. 여기 있는 멤버들뿐만 아니라 제가 저희 동료들 사진 항상 들고 다녀요. 근데 여기 있는 멤버들뿐만 아니라 또 다기능 다, 다수 팀에 이끌고 있다 보니까 다른 팀 멤버들까지 다 포함해서 제가 어, 동료들이 하나하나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요즘은 최근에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합니다. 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장할수록 나도 그만큼 또 성장했구나. 결과적으로 조직 전체의 성장이 나의 더 많은 성장을 가져다주고 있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요즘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책이 있습니다. 최고의 리더는 어떻게 변화를 이끄는가라는 이 책이 있는데요. 여기에 구절 하나를 좀 읽어볼게요. 필요한 능력을 모두 갖춘 뒤에 리더로서 승진하는 게 아니라 리더가 되었으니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것이다. 따라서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냉정하게 파악하고 그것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모으겠다는 식으로 발상을 전환하지 않으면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좋은 리더가 될 수 없다. 방금 제가 왜 좋은 동료들에게 계속해서 집중하고 있는지를 이 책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정말 중요하다는 의미이죠. 최연소 임원이라는 타이틀 좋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부족함이 많, 많다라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런 부족함 투성이인 저를 보완해주는 동료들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들이 성장해야 된다라는 것에 제가 당연히 집중을 할 수밖에 없겠죠. 제가 집중하고 있는 영역 중에 정말 하나만 뽑자고 하면 저는 사람이고 저의 동료들의 성장입니다. 이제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제가 이 세 가지 영역에 집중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역할을 정의하는 것, 그리고 역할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는 것, 변화를 기회로 생각하는 것, 그리고 좋은 동료가 최고의 재산이기 때문에 동료들의 성장에 집중하고 있는 것. 임원으로서 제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조직을 이끌어가면서 집중하고 있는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해요. 야, 이쯤 되면 젊은 나이에 다 해본 거 아니에요? 앞으로 뭐 할 거예요? 뭐 창업할 거예요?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창업은 음, 제가 어떤 자아 실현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하나의 하나의 수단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 여자 축구 대표팀 감독이었던 질 앨리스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갈수록 더 잘해야 해요. 참고로 여자 축구 이 생태계에서는 미국 팀이 세계 최고팀입니다. 근데 매번 우승을 해야 된다는 이런 강박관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이 감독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갈수록 더 잘해야 됩니다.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의 넥스트에 대해서 물어보신다고 하면 앞으로 미래를 준비할 줄 아는 리더가 되고 싶은 게 저의 꿈이고 제가 해야 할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저는 여전히 현재를 살고 있고요. 아직도 더 큰 의사결정, 더 큰 그림을 그려서 우리가 다 같이 성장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하지만 그런 역량을 가지기에는 부족한 사람인 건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된다라고 질문하신다면 미래를 준비할 줄 아는 리더가 되는 것이 저의 다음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런 그림들을 좀 그려가고 있어요. 더 좋은 조직을 만들어가고 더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채용, 개인의 성장, 조직 문화, 조직 정의, 조직의 형태는 어때야 하는지, 또 각각의 리더십은 어떤 리더십을 가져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고민해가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를 좀 뽑아왔어요. 어, 화면이 좀 작긴 한데 일하는 방식, 동료들과 함께 일하는 문화를 정의해 나가는 일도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습니다. 구성원이 열 명일 때부터 칠십 명 이렇게 성장을 하다 보니까 어, 과거에 맞았던 것들이 지금 틀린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포착해 가면서 조직의 좋은 문화를, 일하기 좋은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집중해 가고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끝내면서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모두가 스타트업에서 일해주세요. 스타트업에서 일어, 일을 하면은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꿈과 희망을 드리고자 하는 건 아닙니다. 모두가 스타트업에서 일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모두가 임원이 될 수도 없고요. 모두가 임원이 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각자의 환경에서 정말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분명하다면 오늘 이야기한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 이 세 가지 영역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나름의 정의를 내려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역할 정의와 확장, 변화를 기회로 생각하기, 좋은 동료가 최고의 재산이라는 이 세 가지 포인트요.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환경에서 각자 각자가 나는 어떤 성장을 꿈꾸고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고민을 시작하면 내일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기로 하고요. 혹시 이 강의를 보시고 저에게 질문이 있으시다면 어, 저의 이 이메일 주소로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 어, 부족한 강의였지만 여러분들에게 꼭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 강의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